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이제 저번에는 승용차 후방 카메라를 다시는 방법을 알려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에스유브이나 알브이 차량의 후방 카메라를 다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후방 카메라하고 지금 보시면 룸미러 모니터가 있거든요. 룸미러 모니터를 이용해서 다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우선은 일단은 테스트가 가장 우선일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걸 뭐 바로 에이에스 처리를 받을 수가 있지만 직접 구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테스트를 먼저 해보시고 작업을 하시는 게 음, 맞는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뭐 이걸 설치하면서 배선을 끊거나 뭐 그러면 에이에스가 안 되거든요. 하기 때문에 테스트를 먼저 진행하시는 게 우선일 것 같습니다. 우선 룸미러 모니터를 보면은 이건 오 인치짜리인데요. 그냥은 룸미러죠. 근데 여기에 화면이 오 인치로 모니터로 변해요. 후방 이제 후진 기어가 들어갔을 때 변하거든요. 테스트 하는 방법을 알-, 말씀드릴게요. 차에서 이제 전기에 연결을 해 보셔도 되는데, 이런 만약에 전동을 쓰시게 된다면 일단 후방 카메라를 장착하시려면 이제 전동 드릴 이런 게 있어야 되겠죠. 이런 걸로 테스트 하시면 돼요. 어, 구성품이 보면은 여기에 보시면은 빨간색이 있고 노란색이 있습니다. 빨간색은 전원이고 노란색은 영상 플러스하고 마이너스가 들어가는 거예요. 우선은 여기에 룸미러 모니터에 전원선을 꼽아 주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를 꺼내 봅니다. 카메라도 보면은 이렇게 잭바이잭으로 연결을 할 수가 돼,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여기에 뭐 꽂으실 수가 있거든요. 뭐 홈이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안, 하게 안 들어가면은 꼽혀지질 않아요. 이렇게 꼽으시고 룸미러 모니터의 빨간색과 후방 카메라의 빨간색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검정색은 검정색끼리 전기가 들어가면은 반응을 하면 돼요. 여기 보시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죠. 이게 바뀌면 안 됩니다. 바뀌면은 고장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카메라가 플러스를 연결하고 마이너스를 연결하면, 어, 이걸 연결 안 했구나. 영상선이 남았네요. 여기 영상선이 바로 잭바이잭으로 이렇게 꼽히게 돼 있어요. 그럼 이렇게 화면이 나오죠? 이렇게 화면이 나오면은 정상 작동을 하는 겁니다. 보시면 전원을 연결했을 때 화면이 나오죠. 이렇게 되면은 정상 작동을 하는 거니까 이제 후방 카메라하고 룸미러 모니터를 설치를 하면 됩니다. 이제 설치하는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